KO 펀치를 장착한 선수입니다. 현 한국 여성 플라이급 챔피언 김진솔이 등장합니다.
자, 이 선수가 지금 뭐 KBA, KMF 그리고 와코 플라이급 챔피언 출신인데요.
예.
사전 인터뷰에서 국내 단체들의 벨트를 모조리 수집하는 게 목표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굉장히 야망도 많고 그 야망을 뒷받침해주는 이 화끈하고 화려한 타격 능력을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네요. 그렇습니다.
링네임 돌진! 챔피언을 향해 돌진하는 김진수!
제천 격투기 소속 김진솔 선수입니다.
김진수!
올해만 7번째 경기입니다. 돌진 김진솔.
제천 격투기짐 소속 돌진 김진수! 제천 격투기 소속 KB 챔피언 돌진 김진수!
제천 격투기 소속 김진솔.
본경기.